화장실에서 변이 연필처럼 가늘었나요? 휴지에 선홍색 피가 묻었나요? 치질이겠지 하고 넘기면 위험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나라 어르신 중 한 분이 일 분마다 대장암 진단을 받습니다. 그중 삼십 퍼센트는 이미 늦습니다. 손 쓸 수 없는 상태라는 뜻이에요.
Hello, today we'll be discussing the importance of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구십오 퍼센트 거의 다 낫습니다. 늦으면은 열 명 중 여덟이 위험해집니다. 이 엄청난 차이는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작은 신호를 눈으로 알아보는가, 모르고 넘어가는가의 차이입니다. 제가 만난 일흔여덟 살 할머니가 계세요. 정말 건강하게 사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단 한 가지만 알았어도 삶이 완전히 달라졌을 텐데 그 한 가지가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어떤 일흔다섯 살 할아버지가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딱 삼십 초만 하는 간단한 관찰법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실화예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돈은 한 푼도 안 듭니다. 특별한 기술도 필요 없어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왜 아무도 안 알려줄까요? 이 방법을 알고 나시면 아, 이렇게 쉬운 걸 왜 몰랐지? 하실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하고 싶어지실 거고요. 요즘 변이 가늘어지거나 피가 보인 경험 있으신 분 계세요? 혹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신 적 있나요? 댓글로 용기 내서 경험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잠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릴게요. 오늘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가족분 중에 걱정되는 분이 계시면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정말로 다른 분의 생명을 살릴 수 있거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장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는 쓰지 않겠습니다. 복잡한 설명도 빼겠습니다. 마치 옆집 아저씨가, 옆집 아주머니가 마루에 앉아서 차 한 잔 마시며 들려주는 생활 이야기처럼 편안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방귀? 냄새가 독하면 대장암이다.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오해입니다. 오히려 냄새 없는 조용한 변화가 더 무서워요. 마치 밤중에 소리 없이 다가오는 도둑처럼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이 탓이겠지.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원래 나는 변비가 있었잖아. 이렇게 넘기면 놓칩니다. 정말 중요한 신호를 놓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작은 신호로 알려줍니다. 마치 집에 불이 나기 전에 연기 냄새가 먼저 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이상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그 신호를 못 알아챕니다. 왜일까요? 아프지 않으니까요. 배가 아픈 것도 아니고 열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소와 조금 다를 뿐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아, 그때 그 증상이 바로 이거였구나 하고 깨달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행히 미리 알게 됐네 하고 안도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 집사람한테 당장 얘기해서 병원 가게 해야겠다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생생한 실제 이야기 두 개를 들려드릴게요. 물론 개인정보는 철저하게 보호해서 나이와 성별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여든두 살 할머니 이야기예요. 정말 건강하게 사시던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벌떡 일어나서 시장도 나가시고 손자들 도시락도 싸주시고 집안일도 척척 해내시고 정말 팔십이 넘은 분 같지 않게 팔팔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평소에 굵직하게 잘 나오던 변이 갑자기 가늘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어? 오늘은 왜 지금 왜 이러지? 하고 그냥 넘어가셨죠. 그런데 이틀, 사흘, 일주일이 지나도 계속 가늘어요. 그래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어가셨어요. 아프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이 지나도 계속 가늘어요. 마치 연필심처럼 가늘게 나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상하다 싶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침 볼일을 보시고 휴지로 닦는데 선홍색 피가 묻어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셨죠. 그래도 치질인가 보다 하고 또 넘어가려 하셨어요. 그런데 며칠 더 지나도 계속 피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서야 딸한테 얘기했어요. 요즘 변이 가늘고 피도 나와. 딸이 깜짝 놀라면서 엄마 이거 이상해요. 병, 병원 한번 가봐요 해서 마지못해 내시경을 받게 됐어요. 결과는 직장암 초기였어요. 다행히 정말 초기여서 수술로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었고 지금은 또 건강하게 손자들 밥 해주고 계세요. 그런데 이 할머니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변이 가늘어진 게 이렇게 중요한 신호인 줄 꿈에도 몰랐어요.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요? 두 번째는 예순아홉 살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음.
이분은 첫 번째 할머니와 좀 달랐어요. 변이 가늘어지는 게 아니라 변 자체가 색깔이 이상했거든요. 검은색이었어요. 마치 까만 물감을 탄 것처럼 새까맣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어지럽고 숨이 차고 계단 올라갈 때마다 헉헉 거리게 되더라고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요즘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보다 하셨죠.
음.
그런데 하루는 길을 걷다가 갑자기 휘청하면서 넘어질 뻔한 거예요. 옆에 있던 부인이 깜짝 놀라서 여보 괜찮아요? 하니까 할아버지가 아니야 좀 어지러워 하시더라고요. 부인이 너무 걱정돼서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피검사에서 심한 빈혈이 나온 거예요. 혈색소가 정상의 절반밖에 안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 정도 빈혈이면 원인을 찾아봐야겠다 해서 여러 검사를 했어요. 그 결과 오른쪽 대장에 덩어리가 있었던 거죠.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피가 새어나가면서 빈혈이 온 거였어요. 이 할아버지도 치료 잘 받으시고 지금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하신 말씀이 배는 전혀 안 아팠는데 이런 신호들이 있었구나 하시더라고요. 두 분 모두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아프지 않았어요. 배가 아픈 것도 아니고 열이 나는 것도 아니고 식욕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평소와 조금 다른 변화만 있었을 뿐이에요. 첫 번째 할머니는 변의 모양 변화, 두 번째 할아버지는 변의 색깔 변화와 전신 증상이었죠. 예, 바로 이게 대장암의 무서운 특징이에요. 조용해요. 아프지 않으니까 놓치기 쉬운데 신호는 분명히 있거든요. 마치 고장 나기 전 냉장고가 이상한 소리를 내거나 형광등이 깜빡거리거나 이런 것처럼 우리 몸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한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그러고 보니 요즘 변이 좀 이상했는데, 그러고 보니 요즘 어지러운 적이 있었는데 하는 분 계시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 그럼 이제 우리 몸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복잡한 의학 이야기는 빼고 꼭 알아야 할 것들만 일상 언어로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 대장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집 안의 하수관과 비슷해요. 부엌에서 시작해서 화장실까지 길게 연결된 파이프 말이에요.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마지막에 출구인 직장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각 부위에 문제가 생기면 나타나는 증상이 조금씩 달라요. 마치 하수관의 어느 부분이 막혔느냐에 따라 다른 증상이 나타나는 것처럼요. 먼저 출구 쪽, 그러니까 직장이나 왼쪽 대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마치 하수관의 끝부분이 막힌 것과 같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이 제대로 못 나가겠죠? 우리 변도 마찬가지예요. 덩어리가 생기면은 변이 나가는 길이 좁아져요. 그러면은 변이 가늘어지죠. 마치 치약 튜브를 짤 때 입구를 손으로 누르면은 가늘게 나오는 것처럼요. 혹은 호스로 물을 틀 때 중간을 누르면은 물줄기가 가늘어지는 것처럼요. 그리고 변이 제대로 못 나가니까 막히죠. 변비가 생겼다가 그게 쌓여서 압력이 높아지면 갑자기 설사처럼 쏟아져 나오기도 해요. 어? 며칠 못 봤는데 갑자기 설사네. 이런 경험 있으신 분 계세요? 이게 바로 막힘의 신호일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원래 변비가 있었으니까 하고 넘기시는데 평소와 다른 패턴이라면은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럼 오른쪽 대장은 어떨까요?
여기는 좀 달라요. 오른쪽에서 문제가 생기면 피가 나와서 변과 함께 아래로 내려가는데 거리가 멀어서 내려오는 동안 피가 변해요. 선홍색이던 피가 검게 변하는 거죠. 마치 사과를 깎아놓고 시간이 지나면은 갈색으로 변하는 것처럼, 혹은 상처가 생겼을 때 처음엔 빨갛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검게 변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검은색 변이나 검붉은 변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피가 새어나가니까 우리 몸에 피가 부족해져요. 이제 빈혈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어지럽고 숨이 차고, 예, 계단 오를 때 힘이 없어지고 제 얼굴이 창백해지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요. 이게 참 무서운 게 오른쪽 대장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피만 새어나가니까요. 마치 집에서 수도꼭지가 똑똑 떨어지는 것처럼 한 번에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요. 처음엔 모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물통이 비는 거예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조금씩 피가 나가니까 처음엔 모르다가 나중에 빈혈이 심해져서야 어? 이상하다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미 많이 진행, 진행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처음엔 정말 아무 증상이 없어요. 특히 초기에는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조용히 자라나는 거죠. 마치 밤중에 소리 없이 자라는 버섯처럼, 예, 혹은 겨울밤 사이에 소리 없이 내리는 눈처럼요. 그래서 가족력이 중요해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대장암 환자가 계시면 위험이 두 배에서 네 배까지 높아져요.
음.
마치 같은 집에 살면 감기가 없는 것처럼 유전자도 비슷하고 생활 습관도 비슷하니까 위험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조금 더 위험한데 술도 더 많이 드시고 고기도 더 많이 드시고 담배도 더 많이 피우시고 운동은 덜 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무섭죠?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지 마세요. 다행히 대장암은 다른 암에 비해서 예방도 잘 되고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잘 되는 암이에요. 중요한 건 조기 발견이에요. 그러나 그럼 어떻게 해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어떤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할까요? 어, 궁금하시죠? 조금만 더 참고 들어보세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방법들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어떤 신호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될까요? 먼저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하는 신호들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좀 더 지켜보자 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첫 번째, 변 옆에 선홍색 피가 반복적으로 보인다면은 절대 치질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물론 치질일 가능성도 높아요. 하지만은 만약에라는 게 있잖아요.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지만 일주일 이상 계속 반복된다면 반드시 검사 받아 보셔야 해요.
두 번째, 변이 갑자기 가늘어졌는데 그게 지속될 때예요. 그냥 평소에 굵직하게 잘 나오시던 분이 갑자기 연필심처럼 가늘어진다면은 출구 쪽에 뭔가 길을 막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것도 일시적이 아니라 계속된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세 번째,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나타날 때예요. 특히 평소에 규칙적이시던 분이 갑자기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마치 수도꼭지를 틀었다 잠갔다 하는 것처럼 뭔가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네 번째, 검은 변이나 검붉은 변이 나올 때예요. 이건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여기에 어지러움이나 숨참, 원인 모를 체중 감소가 함께 온다면은 지체 없이 병원에 가세요. 이건 응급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아직 괜찮을 거야, 좀 더 지켜보자, 바쁜데 나중에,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시간이 생명이에요. 하루라도 빨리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언제부터 검진을 받아야 할까요? 예. 일반적으로는 마흔다섯 살부터 받으시는 걸 권해드려요. 하지만 위험한 분들은 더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이 위험한가요? 어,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계시는 분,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 특히 구워서 드시기를 좋아하시는 분, 술을 많이 드시는 분, 담배를 피우시는 분, 운동을 거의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마흔 살부터라도 시작하시는 걸 고려해 보세요. 그런데 내시경이 무서워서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예전에 비해 정말 많이 편해졌어요. 요즘은 수면 내시경이라고 해서 잠깐 주무시는 동안 끝나고 깨어나면 벌써 끝났어요 할 정도예요. 그리고 그 잠깐의 용기가 평생의 안전을 가져다 줘요. 검사 받는 시간은 짧지만 그 결과로 얻는 안심은 평생 지속되거든요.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고기를 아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양과 방법을 조절하시면 돼요. 한 번에 손바닥 한 장 크기 정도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로 줄이세요. 그리고 태워서 드시기보다는 찌거나 삶아서 드세요. 예, 운동도 거창할 필요 없어요. 헬스장 갈 필요도 없어요. 동네 한 바퀴 도시거나 시장에 장 보러 가시거나 마트 갈 때 멀리 있는 마트로 가거나 이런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숨이 살짝 찰 정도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만 하셔도 돼요. 변비도 조심하셔야 해요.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변비도 병이에요. 사흘 이상 못 보시면은 위험할 수도 있어요. 물 많이 드시고 채소 많이 드시고 조금이라도 움직이세요. 물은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드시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채소는 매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 정도 드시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 매일매일 관찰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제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가장 에, 실용적이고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복잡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간단한 것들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먼저 일주일 계획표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거창할 필요 없어요. 달력 뒷면에라도 간단하게 적어 보시면 돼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삼십 분 정도 걸어보세요. 어디를 특별히 가라는 게 아니에요. 어, 시장 가실 때 평소보다 한 바퀴 더 돌거나 마트 갈 때 가까운 마트 대신 좀 멀리 있는 마트로 가거나 버스 탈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화요일, 토요일에는 집안 활동을 조금 더 늘려보세요. 청소기 돌리기, 걸레질하기, 빨래 널고, 객기, 예, 이런 것들도 다 훌륭한 운동이에요. 특히 계단 오르내리기가 정말 좋아요. 엘리베이터 대신 이 층까지만이라도 걸어서 올라가 보세요. 매 끼니 때마다 어떻게 하냐고요? 채소를 접시에 절반 정도 채워서 드세요. 어르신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나물도 좋고 쌈채소도 좋고 김치도 좋고 무엇이든 괜찮아요. 그리고 물은 조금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한 시간마다 반 컵씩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고기 드실 때는 손바닥 한 장 크기 정도로만 드시고 구워서 드시기보다는 찌거나 조림으로 해서 드세요. 완전히 안 드실 필요는 없어요. 양과 방법만 조절하시면 돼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예, 바로 매일매일 화장실에서 하는 관찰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어떻게 하는지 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볼일을 보시고 나서 병의에서 일어나시기 전에 딱 삼십 초만 시간을 내세요. 그리고 네 가지만 확인해 보세요. 색깔, 모양, 양, 그리고 피가 있는지 없는지요. 색깔부터 봐보세요. 보통은 갈색이 정상이에요. 너무 검거나 새빨갛거나 하면 주의해야 해요. 특히 까만색이나 검붉은색이면 더욱 조심하셔야 하고요. 모양은 어떨까요? 굵직한 소시지 모양이 가장 좋아요. 너무 가늘거나 토끼똥처럼 조각조각 나오거나 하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특히 평소보다 갑자기 가늘어졌다면 주의하세요. 양은 평소와 비교해서 너무 적지는 않은지 아니면은 너무 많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갑자기 양이 확 줄어들었다면 이것도 신호일 수 있어요. 그리고 피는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변에 직접 섞여 있는지 아니면 휴지에 묻어 나오는지 봐보세요. 변에 섞여 있으면은 검은색으로 보일 수 있고 휴지에 묻어 나오면은 선홍색으로 보일 수 있어요. 에휴, 매일 그런 걸 어떻게 확인해요? 이제 하실 수도 있는데 한 번 습관이 되면은 정말 쉬워요. 아침에 이 닦는 것처럼, 밥 먹고 나서 양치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시게 돼요. 예, 그리고 달력에 간단하게 표시해 보세요. 정상이면 동그라미, 아, 조금 이상하면 세모자리, 이제 뚜렷하게 이상하면 X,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이런 변화가 일주일 이상 계속되면 미루지 마시고 병원에 가보세요. 좀 더 지켜보자 하지 마시고요. 일주일이면 지금 충분히 지켜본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집 화장실 문에다가 작은 메모지를 붙여두세요. 가늘어진 변, 피, 이 주 지속되면 병원, 이렇게요. 그러면은 가족들도 함께 주의할 수 있고 본인도 잊지 않을 수 있어요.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를 보니까 냄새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냄새가 독해서 걱정이에요 하시는데 오히려 모양이나 색깔의 변화가 훨씬 중요한 신호라고 해요. 그러니까 냄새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눈으로 보는 것에 더 집중하세요. 혹시 가족 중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이나 검은 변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 계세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나눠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통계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이 숫자들을 꼭 기억해 두세요. 일기 대장암의 완치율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거의 다 나아요. 이 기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삼 기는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도 좋아요. 그런데 사 기가 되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뚝 떨어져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오늘 검진받기로 결심하시는 것과 내일로 미루는 것, 이 하루의 차이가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과장이 아니에요. 정말 그래요. 그래서 절대 미루시면 안 돼요. 좀 더 지켜보자. 바쁜데 나중에 해야지. 나는 아직 괜찮을 거야. 우리 집안에는 암이 없었어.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조기에 발견하면은 완치가 가능해요. 수술도 간단하고 회복도 빨라요. 하지만 늦으면 정말 어려워져요. 수술도 복잡해지고 항암 치료도 받아야 하고 무엇보다 완치 확률이 확 떨어져요. 어, 응급 상황도 알아두셔야 해요. 배가 심하게 불러오르고 며칠째 변을 전혀 못 보고 토하면서 열이 난다면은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이런 증상은 장이 완전히 막혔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이때는 정말 응급 상황이에요. 밤이라도 주말이라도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로 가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검진을 한번 받으셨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정기적으로 계속 받으셔야 하고 평소에도 계속 관찰하셔야 해요. 어, 암은 언제든지 생길 수 있어요. 작년에 검사했는데 괜찮았다고 해서 올해도 괜찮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마치 자동차 정비를 일 년에 한 번 받는 것처럼 우리 몸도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꾸준한 관찰과 정기 검진이 필요한 거예요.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평생 함께 가야 할 습관이에요. 마지막으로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것들은 무서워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미리 알고 대비하라는 얘기예요. 미리 알면 막을 수 있어요. 미리 발견하면은 완치할 수 있어요. 지식이 힘이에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소중한 지식을 얻으신 거예요. 이제 그 지식을 실천으로 옮기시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정말 긴 시간 동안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하고 똑똑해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작은 신호로 우리한테 알려줘요. 오늘 말씀드린 화장실에서의 삼십 초 관찰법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삼십 초가 여러분의 내일을, 여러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여든두 살 할머니 기억나세요? 변이 가늘어진 신호를 놓치지 않아서 지금도 건강하게 손자들 밥 해주고 계세요. 그 예순아홉 살 할아버지도 검은 변과 어지러움이라는 신호를 알아차려서 치료 잘 받으시고 지금 많이 좋아지셨어요. 왜일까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몸이 보내는 메시지를 귀담아 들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아니, 반드시 하셔야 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하거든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족들이 안심하고 여러분이 웃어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져요. 지금 당장 달력을 꺼내서 검진받을 날짜를 표시해 보세요. 언젠가는 이 아니라 다음 주 월요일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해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화장실에서 삼십 초만 투자해서 관찰을 시작해보세요. 댓글로 약속 하나씩 해주세요. 저는 이번 주 안에 검진을 예약하겠습니다. 또는 저는 오늘부터 삼십 초 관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약속을 글로 쓰면 지킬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라고 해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꼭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가족들한테, 친구들한테, 이웃들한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내용 잘 들으셨나요? 작은 실천이 쌓이면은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예, 혹시 공감되거나 해보고 싶은 내용이 있었다면은 댓글로 본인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께는 큰 지혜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건강해야 자식들도 걱정 안 하고 손자들도 할아버지 할머니랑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어요. 내가 건강해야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어요. 작은 신호 하나 놓치지 마세요. 작은 실천 하나 미루지 마세요. 오늘의 관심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어요. 오늘의 삼십 초가 평생의 안전을 가져다줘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행복한 노년이 될 거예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꼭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요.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